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티비입니다. 아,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 일입니다. 경자일이에요. 제가 방금 전에 나, 어, 네이버를 보는데 정채율이라는, 아니, 네이버를 보는데 여기 정채율 사망 하루 전 인스타인 웃자더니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채율 양이 십일 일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라는 기사가 있어요. 물론 제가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 배우인가 봐요. 모델 출신 배우. 그래서 어, 배우구나 봤더니 이천십육 년도 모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얼굴을 알리고 이천십팔 년 영화에 출연했나 봐요. 근데 자살했나 보죠? 또 뭔가 또 참 운이 나쁘던, 자살하는 건 운이 나쁜 거죠. 운이 나쁜 거죠. 그래서 어, 정채율 양의 사, 생일을 봤더니 구십육 년 구월 사 일이고요. 이겁니다. 구십육 년 구월 사 일 생일이 이거예요. 자, 이 사주를 보니까 지지가 신자진에서 수국을 이룬다라는 게 이제 이게 눈에 띄죠. 근데 이제 제가 이걸로 영상을 지금 왜 만들려고 지금 켰냐면요. 저 지금 사주를 지금 처음 보는 거고 바로 전에 그냥 보자마자 지금 키고 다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걸 가지고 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뭐 짧더라도 한 오 분짜리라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예전에 최진실 씨가 사망을 할, 했을 때 최진실 사주를 보고서 음, 신자진으로 지지가 수국을 이루어서 그래서 이제 물바다가 돼서 천간에 있는 글자들이 전부 다 다 쓸려갔다는 식으로 풀이들을 했습니다. 옛날에 최진실 씨 사주가 무신년에 갑자월에 무진일주, 네, 무신, 갑자, 무진일주 이랬어요. 그래서 신자진 돼서 천간에 있는 무토들이 쓸려가고 뭐 갑, 갑목도 둥둥 떠내려가고 막 이제 이렇게 풀어, 풀어가지고 하필이면 그때 대운도, 어, 대운도 경신대운이었거든요. 그래서 신자진이 되니까 물바다가 돼서, 어, 죽었다. 이제 이렇게 사주들을 풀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사주도 또 신자진이길래, 아, 이 사주도 또 사람들이 사주를 보고, 음, 아, 물바다가 됐으니까 뭐 가묵이 떠내려갔다. 뭐 저 병화들도 다 꺼졌다. 또 이렇게 푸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걸 폈어요. 왜냐? 정채율 양이 지금 사망한 대운이 십구 대운, 갑오대운입니다. 갑오예요. 제가 왜 폈는지 이해가 가시죠? 삼합을 깨잖아요. 갑오대운의 오가 좌우충을 하게 되면 신자진의 왕지인 자수를 충해버리니까 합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가 사망한 것을 또 신자진 수국을 이뤄서 물바다가 돼서 다 죽었다. 천간들이 다 쓸려갖고 죽고 그랬다. 라고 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푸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갑오대운이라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어요. 절대로 삼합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이 대운에. 그러니까 죽음의 원인은 지지의 삼합 또는 사주상에 있는 것이 아무리 삼합을 이룬다 해도 이것이 물로 바뀌어서 물바다가 되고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 확인시켜 드리려고 짧지만 폈습니다. 음, 간단하죠? 좌우충에서 삼합이 안 되는데, 물바다가 아닌데, 그리고 대운 자체가 갑오대운. 어찌 보면은 삼합을 이뤄주지 않으니까, 어, 삼합을 이뤄주지 않으니까 진토에 뿌리 박을 수 있고, 또 병화들도 대운의 오에 뿌리를 박고 막 지지에 근이 생겨서 병화도 좋고 그렇게 풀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런데 사망은 그렇게 푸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사망에 대한 사주풀이 영상들은 제가 다른 데서 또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런 걸 참고하시고 공부를 하실 분들은 다른 영상도 다 구독 신청하시고 다 보시고, 또 어, 공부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하셔도 거기에 사망에 대한 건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의 삼합으로 물바다가 된다, 물이 많아진다라는 엉뚱한 어, 논리, 어, 맞지 않는 그 논리를 앞으로는 좀 믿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러한 근거가 되는 영상인데, 자, 여러분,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지지의 삼합으로 이게 물바다가 돼서 물이 너무 왕해지는 그런 사주다라는 거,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
그래서 저 오대운이 오히려 그렇게 된다면 좋아야 되는데 지금 자살을 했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이겁니다. 삼합이 돼서 물로 바뀐다. 사주의 기운이 그것이 왕해졌다. 그것은 틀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짧지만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다른 사망은 네, 다른 영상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공부 더 깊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멤버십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